안녕하십니까, 이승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멜라토닌의 흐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멜라토닌을 꽉 잠궈버리고 햇빛을 쬐고 운동을 하면서 멜라토닌을 모아서 저녁 때 깜깜해지면서 멜라토닌을 다시 분비시켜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만드는 패턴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멜라토닌이 우리가 그 수면의 리듬을 조절하는 중요한 매개체인데, 우리 뇌 속에도 실질적으로 시간을 조절하는 어떤 시계가 들어있어요. 시교차 상핵이라고 하는 유전자가 뇌 속에서 시간을 정확히 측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태양의 리듬은 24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 시교차 상핵에 들어있는 시계는 24시간보다 12분이 더 길어요. 그래서 태양의 리듬하고 내 몸의 리듬하고 잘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면의 리듬이 깨졌을 때 다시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잠을 잘 자는 리듬으로 다시 쉽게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잘 못 따라가는 이유가 내 몸속에 있는 시계가 갈피를 못 잡기 때문에 그래요. 이 몸속 시계에 대해서 실험을 한 그 독일 과학자가 있는데, 독일 행동생리학자 위르겐 아쇼프라는 사람이 어떤 실험을 했냐면, 그 당시에 이제 독일에는 2차 세계대전도 겪으면서 벙커 같은 게 많았잖아요. 그 벙커 속에 자신을 포함해서 실험 참가자들이 들어가서 빛이 없는 상태에서 어떤 리듬을 가지고 생체 리듬이 수면을 조절하는지를 실험해보러 이 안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결과는 12분의 오차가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60일 동안 벙커 속에 있었는데 60일 동안 12분씩 지연되면 총 720분, 720분을 시간으로 환산하면 12시간. 즉 우리가 빛이 없는 상황에서 60일이 딱 지나가면 신체 리듬이 정반대가 된다는 거죠. 밤이었던 게 낮이 되고 낮이었던 게 밤이 되고, 이 안에서는 시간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사실. 어쩔 수 없이 뭐 늦게까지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야간 근무를 해야 된다, 교대 근무를 해야 된다 하면서 시간 리듬이 깨졌을 때 해외여행을 다녀왔을 때 시차에 의해서 다시 재설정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거나 그 뒤로 리듬이 깨져가지고 계속 밤에 잠을 못 자는 그런 패턴으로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왜? 현실의 시간이랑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시계의 시간이랑 완전히 괴리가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이걸 또 바로 잡는 방법에 대한 실험을 또 누가 했어요. 사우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숀 박사가 실험을 했는데 이 사람의 가정은 그거예요. 멜라토닌에 의해서 리듬이 만들어지니까 빛이 중요할 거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정, 운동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또 테스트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리듬이 완전히 깨진 사람들한테 빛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먼저 90분 동안 빛을 쬐봤어요. 그러니까 얼마가 교정이 되냐면 1시간씩 이 빛의 리듬을 따라서 뇌의 시계가 교정이 되더라. 그리고 운동도 90분씩 해봤어요. 그랬더니 50분이 교정이 되더라. 빛 자극을 주지 않고 운동만 해봤는데도 운동의 리듬에 따라서 수면 리듬이 50분이나 조정이 되더라. 엄청나죠? 멜라토닌이 주 역할을 하는 걸로 알고 있었지만 운동도 엄청난 효과를 보이더라. 그리고 운동과 빛을 동시에 해보니까 1시간 20분씩 교정이 되더라. 즉 우리가 수면 리듬이 문제가 생긴 사람, 이 생체 시계가 지금이 몇인지 모르고 언제 자야 될지 이 패턴이 없는 사람이 제대로 된 자연의 시계, 해 뜰 때 일어나서 활동하고 해 질 때 자기 위해서는 빛과 운동을 이용해서 교정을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이 두 가지를 가장 강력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뻔하죠. 아침에 태양이 뜰 때 운동을, 강도 높은 운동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해 뜰 때 1시간씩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 생체 시계는 돌아온다. 리듬을 만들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는 아주 지극히 아침형 인간이에요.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서 해 뜰 때 무조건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저는 완전히 저녁형 인간이었어요. 그 늦은 시간까지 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아침은 최대한 좀 늦게까지 부비적거리면서 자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아, 나는 밤에 집중력이 높아 라고 하면서 그런 생활을 오랫동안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침은 비리비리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를 활기차게 잘 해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늘 중요한 일은 밤에 하는 그런 습관이 생겨 있었어요. 근데 저도 나이가 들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수면이 점점 delay가 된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그냥 내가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자려고 하는데 잠이 안 오네, 이 리듬이 문제가 생겼네, 이걸 느끼고 계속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 스스로. 그래서 이런 결론에 도달하고 그러면 아침에 활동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아침 수영을 등록을 하고 강제적으로 내가 아침에 내 자의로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아침에 몸을 깨우기 시작했어요. 그럼 어느 순간 몸은 정말 신기한 게 이게 반복하면 무조건 그게 몸에서 리듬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아침부터 활동을 하게 되니까 저녁에 자동으로 잠이 오게 되더라. 누누이 강조하지만 빛에 따라서 살아야 되고 아침부터 몸을 깨워야 됩니다. 제가 이런 주장을 하면 좀 논란이 될 수도 있지만 인간은 그냥 아침형 인간이에요. 아침에 활동을 해야지 건강해요. 저녁형 인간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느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건강하기 싫으면 저녁에 이렇게 활동하셔도 되는데 건강하고 싶다면 아침에 일단 활동을 해보시라. 그 몸의 활성도 차이가 충분히 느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심박수가 치솟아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운동을 해서 평상시에 심박수를 낮춰라. 계속 꾸준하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제가 하고 있는 수영 너무 좋아요. 아침부터 물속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몸을 깨우기 쉽고 수영을 하기 위해서 심장을 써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하기 싫어도 수영 강사가 회원님 쉬시면 안 돼요. 저기까지 가셔야 돼요. 농땡이 피우시면 안 돼요. 누군가가 푸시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은 혼자 하지 말고 누군가 선생이 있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그게 좀 잘 안 된다, 여건상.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운동이 계단 오르기예요. 우리 너무 좋잖아. 한국 사람들 거의 한 60%가 아파트에 살잖아요. 그리고 아파트에 안 사는 사람도 우리 주위에는 대한민국은 산이 너무 많아. 저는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대한민국 이게 너무 불리하다. 평지면 얼마나 좋아. 미국처럼 이렇게 광활한 평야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지금 좀 나이 들어보니까 자연이 지천에 눌려 있고 도시에서 그냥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자연들이 이 도시 주변에 존재한다는 게 축복이에요, 축복. 그리고 산이 뭐예요? 오를 수 있잖아요. 오를 수 있고 심박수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계단 오르기 기준으로 봤을 때 좀 빠르게, 내가 좀 숨차게, 좀 느긋하게, 처음에는 느긋하게 하셔도 되는데 일단 좀 전력으로 3분 동안 내가 얼마나 몇 층까지 올라갈 수 있냐 테스트를 먼저 해보세요. 그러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3분 동안 뭐 한 7층, 조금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한 12층까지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7층인 사람은 자꾸 3분 동안 올라갈 수 있는 층수를 늘려가는 겁니다. 처음 운동을 안 하다가 하면 7층까지만 올라가도 심박수가 막 130, 140까지 막 올라갈 거예요. 그런데 점점 점점 매일매일 숙달을 하잖아요. 똑같은 3분 안에 10층이 가져요. 자동으로. 얼마 안 걸려요. 매일매일 나의 심장의 능력, 운동 능력, 부하를 견뎌내는 능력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심박수 자체를 강력하게 만들어서 평상시에는 적은 심박수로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3분 오르고 한 3분 정도 쉬었다가 한 요걸 3세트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3분 만에 올라가는 사람은 7층까지 올라갔다가 좀 쉬고 또 7층 올라갔다가 또 쉬고 또 7층 올라갔다가 쉬고, 그러면 뭐 21층짜리 아파트를 이용을 해서 심박수 훈련을 할 수 있겠죠. 산을 이용해서 한다면 내가 3분 동안 올라가고 쉬고, 3분 동안 굉장히 좀 최대한 빨리 올라가려고 해서 또 쉬고, 3분 동안 내가 얼마나 가는지를 내 능력으로 계속 측정해 가면서 나의 이 심장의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자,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면 좀 고령인 분들은 좀 겁이 나죠. 내가 뭐 스텐트도 심었고 심장약도 먹고 있고 내 심장이 이걸 버텨낼 수 있을까? 3분이에요, 3분. 3분 천천히, 처음에는 천천히 3분만 버티세요. 그러면 버티는 능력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최근에 모든 연구 자료들이 일관되게 얘기하는 게, 운동을 한 사람들이 무조건 더 오래 살고 심장병의 확률이 무조건 더 낮아졌다 라는 결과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댓글에 운동 추천 영상에서 이런 댓글을 봤어요. 놀랍게도 운동을 하면 활성산소가 나오고 젖산이 나와서 세포들을 공격하지 않냐. 이 얘기는 정말 언제적 얘기냐면 20년 전에 연구에서 이런 얘기들이 종종 나왔어요.
근데 이제 용도 폐기된 내용이에요. 저건 절대 맞는 얘기가 아니고 최근의 연구 자료는 완전히 다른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십몇 년 전부터 다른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연구 자료들은. 이스턴 핀란드 대학의 수디르 컬 박사가 연구했는데 그게 2018년 연구 자료예요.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중년 45세 될 때부터 매년 뇌로 가는 혈류가 당연히 줄겠죠. 나이가 점점 드니까. 얼마씩 주냐? 굉장히 급격하게 줄어요. 매년 10%씩 준대요. 뇌가 살아남겠어요? 이렇게 10%씩 계속 줄어나가면. 그런데 그러면 큰일 나겠죠. 당연히 뭐가 오겠어요? 알츠하이머, 치매, 이 기억력 감퇴, 활력 감퇴, 우울, 불안, 초조. 뇌혈류가 줄어든다는 것은 거의 모든 문제를 야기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문제에서. 그럼 이걸 막을 수가 없냐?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학교의 필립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통해 생성된 젖산이 혈관 생성을 한대요. 혈관 생성. 그리고 혈류를 증가시킨대요. 젖산이. 예전에 이 젖산이 뭔 세포를 어쩌고저쩌고 그게 아니고 실제로는 혈관도 생성하고 혈류도 더 늘려서 뇌 혈류가 줄어드는 것을 막아준대요. 자, 제가 알츠하이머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 뇌 해마라는 부위에 원래 BDNF라는 물질이 나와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 뇌세포의 성장을 촉진하고 뇌세포가 죽는 걸 막아줘요. 뇌세포 성장인자예요, 이게. 그런데 알츠하이머 환자를 보니까 이게 줄어들더라. 그런데 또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젖산. 운동을 한 이후에 발생한 젖산이 해마로 들어가서 이 BDNF의 분비를 활성화를 시킵니다. 즉 우리가 해롭다고 생각했던 젖산이 절대 해롭지가 않고 뇌를 말랑말랑하고 새롭게 만든다는 거죠. 운동으로 인해서 심혈관이 튼튼해지고 알츠하이머를 예방을 할 수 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알츠하이머 발생 확률이 높아진다는 논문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가 나이가 들었고 심장이 약하고 혈관이 약해. 그래서 내가 과격하게 운동을 하면 혈관이 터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병원 가면 그런 얘기하죠. 과격한 운동 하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운동량 줄이고 혈압약 먹고, 운동량이 적으니까 혈관에 기름이 끼겠죠. 고지혈증 약 먹고, 또 피가 끈적끈적해졌다, 아스피린 먹고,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 모든 건 운동을 해서 젖산도 나오고 심박수를 올리고 심장의 혈관을 튼튼하게 하면 해결되는 것을 운동을 하지 마라, 그리고 너 문제 있으니까 약을 먹어라, 이렇게 간단 말이죠. 환자가 똑똑해져야 됩니다. 그런 약이 내 심혈관을 튼튼하게 하지도 못하고 내 뇌를 살리지도 못해요. 그런 약을 어떻게든지 끊어 나가는 게 인생의 노후의 목표가 돼야 됩니다. 그걸 끊고 그걸 대체할 수 있는 걸 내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 지속적인 운동, 아주 좋은 수면 상태, 수면의 질, 이걸 만들어서 극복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면이 무너졌다라는 것은 앞으로 내 몸이 급격하게 무너질 거다라는 예고편이에요. 수면이 무너지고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제가 너무너무 많은 환자를 보면서 절실히 깨달아요. 아, 이 수면 이 정도 가지고는 이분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겠구나. 그런데 치료하면서 수면이 돌아오잖아요. 정말 드라마틱하게 모든 것들, 혈관, 고지혈증까지 다 수치가 개선이 됩니다. 제가 당화혈색소 개선되는 분들을 너무너무 많이 보는데 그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혈관이 건강해지니까 노폐물들이 제거가 되니까 당화혈색소가 개선이 되는 거예요. 자, 뇌혈관과 심혈관 관련해서 혈액 내에 찌꺼기가 많고 혈관이 좁아졌고 탄력성이 떨어졌다. 제가 추천하는 한약재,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걸 복용하고 좋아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런 환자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것은 단삼, 홍화, 숙지황, 당귀, 혈액이 끈끈한 사람은 여기다가 산사까지. 요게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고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하고 뇌 혈류를 좋게 하고 심장을 더 튼튼하게 한다. 요렇게 복용을 하면 실질적으로 잠이 굉장히 잘 옵니다. 밤에 이 심박수가 낮아지고 노곤함이 들어옵니다. 제가 이 계통으로 써보면 항상 드라마틱하게 잠이 괜찮아져요. 그 이유가 얘는 심혈관, 즉 심장을 돕고 혈류를 도와줘서 안정을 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회적으로 멜라토닌 같은 역할이 아니고 이거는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해서 결국 수면의 질을 높이는 그런 구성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으면 내가 제대로 잠을 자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조금은 감이 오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얼마나 더 깊은 수면, 수면의 질을 끌어올릴까? 우리가 똑같이 8시간을 잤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8시간 잤는데 아침에 노곤하고 피곤하고 또 커피 마셔야 되고 그런 상태고, 어떤 사람은 6시간 잤는데 충분히 잤고 개운하고 활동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너무너무 이렇게 에너지 있게 활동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수면의 질의 문제겠죠. 얼마나 깊은 수면 잘 자느냐, 요 차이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뜨면 바로 알림 뜨니까 연결해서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